중세기에는 욕망이라는 게 예, 절제해야 되는 그 무엇이었죠. 그러던 것이 르네상스로 오면서 이 욕망이 면죄부를 얻었어요. 그러면서 그 다음에는 산업혁명에서 근현대로 오면서 욕망이라는 것이 이 시장경제를 활성화하는 것으로 예찬되기까지 했어요. 중세기에서는 죄악이던 것이 이제는 미덕으로 가치전도 현상이 일어나기 시작을 했어요. 이천팔 년에 이 글로벌 경제위기가 시작되면서부터 본격적으로 사회는 그동안에 쭉 팽창사회였던 것이 수축사회로 바뀌었습니다. 성장지상주의, 물질만능주의에서 이제는 필요한 것만으로 어, 국한하는 어떤 그런 금욕주의로 이제 회귀하고 있습니다. 뭐 이런 측면에서는 코로나가 <laughs> 지금 이, 이제 인류 사회는 굉장히 이제 고생하고 있는데 코로나가 축복인 면도 상당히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제 디자인이 자본의 가치만 쫓고 그 다음에 마케팅 수단으로만 어, 활용되던 디자인이 이제는 그러한 관행을 멈추고 Ecstasy의 디자인에서부터 가치의 디자인으로, 그리고 무분별한 감각의 디자인, 껍데기의 디자인으로부터 본질의 디자인으로 전환해야 될 때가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코로나 이후를 어, 물으셨는데 포스트 코로나 시대에는 모든 조직이 앞서 말한 것처럼 전부 줄어듭니다. 그러니까 국가나 정부도 작은 정부로, 그리고 대도시도, 이 대도시라는 게 사실 만악의 씨앗입니다. 이 대도시도 소도시로, 작은 마을로, 그리고 시장도 작은 시장, 학교도 작은 학교, 교회도 작은 교회, 작은 절로, 자동차까지도 이제는 좀 더 작게, 모든 기관과 조직은 거품을 걷어내고 작아진다. 이 수축사회로. 그러면 디자인을 어떻게 해야 되느냐? 수축 디자인 방법론이 나와야 합니다. 수축 디자인. 모든 기관이 작아진다. 확장주의적 방향이 끝났다. 이거죠. 이제는 소유를 줄이는 디자인, 필요와 한계의 디자인으로 가야 된다라는 것이죠. 이게 지난 이십, 삼십 년 동안 얼마나 계몽적인 이야기를 했습니까? 근데 계몽이 안 된다는 게 이제 알았어요. 에른스트 슈마커가 Small is beautiful, 작은 것이 아름답다는 그 명저를 낸 지가 반세기가 넘었어요. 이렇게 난리를 지게도 사람들은 소유를 줄이지 않았습니다. 소비가 미덕이었습니다. 그러나 코로나 바이러스가 오니까 이제 이 maximalism 디자인, 그러니까 과잉 디자인이죠. 과잉 디자인에서부터 미니멀리즘 디자인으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이제는 미니멀리즘 디자인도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합니까? 여러분들이 이렇게 조형적으로, 형태적으로, 이미지적으로 미니멀한 디자인입니까? 물론 그것도 일부분입니다. 그러나 욕망을 자제하는 근본주의 디자인으로 가는 것이 미니멀 디자인의 본질입니다. 이런 미니멀 디자인으로 가야 됩니다. 코로나 이후의 시대에는, 코로나 오기 전에도 사 차 산업혁명이 굉장히 어, 이야기가 많이 됐죠. 이제 그런데 코로나 때문에 이 사 차 산업혁명이 이제 가속 페달을 밟기 시작했어요. 에이아이와 로보틱스 시대에 인공지능으로 모두 다 대체되니까 직업을 잃어버릴 것이다. 이 다보스 포럼에서 칠백오십만 개의 직업이 없어진다고 그랬습니다. 그리고 이백오십만 개가 새로 생긴다고 그랬어요. 그러면 오백만 개는 기존의 비, 저, 직업이 없어지는 거죠. 그것도 굉장히 공포가 오는 대목인데, 제가 생각하기로는 새로운 기술은 새로운 세상을 열고 새로운 전문성을 가진 새로운 직군을 만들어낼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십 세기 디자인은 굉장히 직물적이었죠. 어떤 entity, 실체가 있는 덩어리가 있고 보고 tangible, 만질 수 있는 그러한 디자인이었는데, 그 이러한 것에서 코로나 이후에는 생각, 추억, 기억, 경험이 디자인의 중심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본래 에이아이에 의해서 노동이 줄어들면은 사유가 높아집니다. 다시 몸으로, 이 뇌로 모든 것이 되돌아옵니다. 몸 관련 디자인이 굉장히 많이 일어날 것입니다. 이 관능을 높이는 거죠. Sensory organ, 우리는 오감이 있고 감관이 있는데 이것의 기능을 굉장히 높인다 이거죠. 여러분들은 이미 에이알 같이 증강현실을 경험을 했습니다. 그러한 류의 아, 디자인이 굉장히 이제 많아질 것이다. 또 포스트 코로나 era에는 뭐냐면은 사회가 갈수록 개인화, 개별화, 원자화 되죠. 정부가 앞으로는 스킨십의 결핍이 초래할 문제들에 대한 해법을 찾는데 골몰하게 될 것입니다.
이제까지는 모이면은 안전하다 이렇게 생각했는데 이젠 홀로가 안전하다가 된 거죠. 그러니까 독거, 코로나가 안 왔어도 이천삼십 년대가 되면은 우리나라의 세 집 중에 한 집이 독거, 이거는 뭐 미혼, 비혼에서부터 독거 노인에 이르기까지 독거가 많아진다고 되어 있는데, 코로나 이후에는 독거, 독생 문화가 굉장히 많아질 것이다. 그러면 여기에 맞춰서 도시도, 건축도, 집합주거도, 가구도, 의식주도, 라이프스타일도 전부 독거에 맞추어진 디자인이 왕성하게 일어날 것이다. 지금 원격, 원격 교육하느라고 대학도, 대학에서부터 초중 고등학교까지 지금 난리입니다. 원격 교육하고 원격 의료, 이 사실 저 의사라는 저 직업이 이 코로나 바이러스 같은 경우에는 가장 위험한 직업 중에 하나예요. 근데 이제 원격 의료까지 독생 문화, 독거를 더욱더 촉진하고 있죠. 이렇게 되면 사람은 그 저 본원적으로 어떤 관계 그리고 스킨십을 요구하는데 그런 게 없어지죠. 독거를 하면은. 그게 뭐 이 그 애완동물, 반려동물 이런 것으로 대체되는 현상이 있어요. 애완동물, 반려동물에 관련된 디자인도 굉장히 늘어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개인의 건강, 개인의 복지, 또는 원자화된 어, 개인의 고독과 소외의 문제, 우울증에 대응하는 어떤 디자인이 아, 디자인의 연구 중심이 될 겁니다. 약물을 가지고 하는 것을 제외하고는 모두 우울증과 관련된 제품, 뭐 이러한 환경 디자인, 가구 디자인, 뭐 그리고 색채 디자인 이런 것들이 왕성하게 일어날 거예요. 그 다음에 디지털 illiteracy, 디지털 맹이라고 그러죠. 문맹 같은 겁니다. 이 저 테크놀로지의 발전 속도가 우리가 그것을 배우고 학습하는 속도보다 훨씬 더 빨라가지고 디지털 문맹을 많이 만들어내고 있죠. 이게 심리적 divide가 굉장히 문제예요. 못 따라오는 사람들을 위한 디자인이 굉장히 또 하나의 왕성하게 일어날 거라고 생각하고요. 포스트 코로나 시대에는 이제까지 생태 디자인이 인류를 살리는 길이다라고 아무리 계몽적으로 얘기했는데도 욕망과 과소비의 시대였기 때문에 사람들이 듣질 않았어요. 그러나 코로나 사태 이후에 생태 디자인의 가치와 절박성이 너무나 어, 알게 됐죠. 뉴욕에서 그 휴지가 동이 나는 것을 한번 보면 여러분들이 이해가 될 겁니다. 그러면 생태보호에 대한 디자인이 굉장히 늘어날 겁니다. 움직임을 최소화하는 것, 에너지를 최소화하고 배출을 최, 뭐 탄소뿐만이 아니라 배출을 최소화하고 폐기를 컨트롤하는 이런 디자인, 그리고 대기를 어, 정화시키고 배양을 정화시키는 배양 청소 디자인, 뭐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가구도 마찬가지예요. 가구 여러분들 지금 디아이와이 많이 쓰죠? 그리고 이 간편한 가구가 지금 뭐 내가 어, 어, 저 어느 브랜드를 얘기하지는 않겠습니다. 여러분들 굉장히 인기가 좋습니다. 쓰고 버리기 쉬운 가구보다는 누대를 자자손손 이어가는 가구로 바뀌어야 돼요. 이게 가구를 새로이 생각하는 것하고 가구 의존도가 너무 높은 것, 의존도를 낮추는 이런 것들이 전부 일어날 겁니다. 이 저 시대가 오고 있을 때는 새로운 시대의 이 벡터, 벡터는 힘, 속도, 방향이에요. 이것을 알고 코로나 이후에 변모한 사회 현상의 목록을 쫙 뽑아, 뽑아놓고 그 세부 주제별로 디자인 교육은 또 어떻게 나가야 할지를 그 목록을 옆에 두고 타겟을 전면적으로 바꿔나가야 돼요. 네, 이상입니다.